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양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Omnifactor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저번 시간에 이 Naquadah Reactor Mark 1이라는 녀석을 조금 만들어 가지고 돌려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그 에너지 출력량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아 가지고요. 요거를 어떻게 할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, 일단은 요 뒤에 있는 요 녀석 있잖아요. 요거 에너지 아웃풋 돼 있는 요거를 조금 다른 걸로 바꿔가지고 설치를 해보면은 그래도 출력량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요? <laughs> 좋습니다. 요거 잠깐 바꿔보고요. 한번 사용을 잠깐 해보고 오늘 할 다른 거를 또 해보도록 합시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선은 검색을 좀 해봐야겠죠. Modular 에서 이제 아웃풋 중에 ZPM 정도는 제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요거 정도 한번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우선은 ZPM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있나요? Iridium plate가 잠깐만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ZPM으로 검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얘 하나 정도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만들어 달라고 시켜주면은 만들어 줄 걸로 예상이 되는군요. 좋아요. 벌써 다 만들었나요? <laughs> 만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아웃풋 버스 만들어 줘야 되는데, 여기에 들어가는 게 Naquadah 케이블이 들어가는군요. Naquadah 케이블도 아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Naquadah 케이블을 만들어 줍시다. 좋아요. 이거 하나만 만들어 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금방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요거 하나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완성을 일단 시켜 가지고요. 여기다가 바꿔서 껴보도록 합시다. 아마 얘 보시면은 색깔이 바뀌겠죠? <laughs> 자, 이거 설치를 하고 여기다가 요거를 설치를 이렇게 해주면은 바뀌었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은 연료를 하나 넣어봅시다. 저번이랑 뭐 더 달라지는 게 있는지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연료를 넣도록 합시다. Naquadah 볼트 하나만 더 집어 넣어 보도록 하죠. 자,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. 요거를 하나 넣어주면은 작동을 할 거고요. 할 거고요. 확실히 나오는 전력량이 확 늘었어요. 저번에는 6만 얼마인가 기었었죠. 이거를 그 UV로 바꾸면은 더 많은 양의 전력을 꺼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게다가 얘가 지금 마지막 tier가 아니라 요거보다 한 단계 더 높은 tier의 Naquadah reactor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발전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좋아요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나중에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. 나중에 전력이 한 번에 많이씩 필요할 때 응급용으로 좀 사용을 하면 좋겠죠. 그리고 여기에 원래 지으려고 했던 그 뭐죠? <laughs> 헬륨 플라즈마 발전기를 여기다가 일단 설치를 하고, 플라즈마 발전기로도 이제 감당이 안 되는 전력량 같은 경우에는 저 녀석으로 대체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솔직히 플라즈마가 더 많이 나올 것 같긴 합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요 Tier 8 Micro Leviathan Slayer인가요? <laughs> 아무튼 요걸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일단은 요걸 아마 자동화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야 되는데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이것도 어차피 만드는 김에 자동화까지 하는 게 좋으니까 필요한 재료들을 조금 세워 가지고요. 필요한 만큼씩만 좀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우선은 iridium heavy plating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crystal matrix heavy plating도 필요하네요. 일단은 crystal matrix heavy plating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crystal matrix를 만들어야 되는데 heavy plating 일단 하나 정도는 있는데요. 어쨌든 요 crystal matrix plate를 만들어야 아마 heavy plating을 만들 수가 있을 거란 말이죠. 얘 같은 경우를 이제 만들어 봐야 될 텐데 몇 개가 필요한지 좀 확인해 봅시다. 자, 우선은 5개, 18개 정도가 필요하네요. 그러면은 826에다가 <laughs> 36개 정도 만들면 되는 건가요? 근데 하나가 있기 때문에 34개 정도 만들어 봅시다. 3, 4개 다음, 그 다음에 시작을 눌러주면 만들어 줄 거고요. 만들어진 거를 이제 heavy plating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아마 heavy plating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을 텐데 거기다가 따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. 자, crystal matrix heavy plating은 이제 필요한 만큼 얻을 수 있도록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게 이리듐인데 몇 개가 필요한지 봅시다. 5개고요. 6개니까 11개가 필요하네요. iridium heavy plating 자체가 좋습니다. 일단은 iridium plate도 만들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? iridium plate가 heavy plating이 있네요. 좋습니다. 이거 11개만 꺼내주고요. 그럼 좋아요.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다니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이 이제 supercharged laser랑 그 다음에 micro miner guardian system 요 정도 필요하겠네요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tungsten carburet heavy plating이 필요한데 이건 되게 heavy plating이 많이 들어가네요. 어허, 좋아요. 일단은 시스템, guardian system 좀 만들어 주고요. 시스템 있다. 그 다음에 레이저.
레이저도 딱 3개가 있네요. 뭐야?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tungsten carbide, tungsten carbide ingot을, plate를 일단 만들어야겠죠. 먼저 plate가 몇 개가 필요한지 봅시다. 4개, 8개, 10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20개죠. 그러면은 총 40개가 있군요. <laughs> 좋아요. 얘를 이제 압축을 시켜가지고 heavy plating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고요. 이거는 등록을 시킨 다음에 heavy plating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요것도 조금 분산을 시켜주는 게 아무래도 좋을, 뭐야, 있잖아. <laughs> 좋아요. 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tungsten carbide heavy plating을 쓴 적이 있나 보네요. 좋습니다. 자, 우선은 crystal heavy plating부터 만들어 주도록 할 건데 몇 개가 만들 수가 있는 거죠, 이거? 17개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? 17개를 우선 만들어 주고요. 시작 눌러주고 이제 tungsten carbide도 40개가 아니라 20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합시다. 이렇게 해주면은 차례차례 만들어 주게 되겠죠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Advanced Quantum Chest랑 나머지 뭐 Field Generator ZPM 녀석을 만들어야 되는군요. <laughs> 자, Emitter ZPM도 필요하고요. Awaked Draconic Plate도 필요하네요. 얘 같은 경우를 일단은 등록을 좀 시켜져 있죠. Fine Osmium Wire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있는 게 4개 정도는 들어가 있는 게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이게 지금 4개 정도는 아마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이쪽이죠. 이쪽에서 4개는 이미 공급이 되고 있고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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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러면 이제 두 세트만 더 추가를 해서 조합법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? 자, 우선 재료를 짜야 되겠죠. 일단은 Emitter ZPM을 만들려면은 아마 이 ZPM 자체는 등록이 되어 있겠죠? ZPM 볼까요? ZPM Emitter ZP 안 돼 있네요. <laughs> 안 돼 있기 때문에 Emitter ZPM부터 등록을 좀 시켜줘야 되겠군요. 좋아요. 요거는 요렇게 해서 등록을 시켜주면 될 거고요. 마침 딱 9개이기 때문에 뭐 더 쓸 필요도 없고 덜 쓸 필요도 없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거 바나듐 갈륨 케이블이 4 곱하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새로 세팅을 해야 될 거예요. 아마 안 돼 있을 겁니다. 요것도 세팅을 해줘야겠네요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재료를 제가 손에다가 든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이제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줘야겠네요. <laughs> 자, 우선은 Awaked Draconic Plate, 그 다음에 이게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2 곱하기 낙하다 케이블. 일단은 Emitter ZPM부터 그 조합법 등록을 시킨 다음에요. 일단 좀 만들어야겠습니다. <laughs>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될 거예요. 아마 여기다가 넣어주고요. 일단은 ZPM 이미터부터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만들 수가 있겠죠. ZPM 검색을 해가지고요. 얘를 일단 4개가 들어가는 것 같았으니까 4개 만들어 주도록 할 건데, 여기서 필요한 게 플래티넘 포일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안 돼 있군요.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게 에폭시 레진 바. 잠깐만요. 이 에폭시 레진은 저기서 제작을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요. 종자유가, 이거 왜 제작이 멈춰 있었죠? 어허. <laughs> 그래요. 저거 그러면은 조금 기다려야 되나? 자, 우선은 일단 잘 작동하는지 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일단 플래티넘이 그 플레이트를 만들 수 있도록 돼 있는지 보고요. 만들어져 있다면은 좀 다른 걸로 좀 해봅시다. 플래티넘, 플레이트가, 자, 플래티넘 포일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하나 좀 차근차근 세팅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네요. 요거 일단 하나 빼주고 얘를 이제 포일로 만들 수 있도록 또 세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포일은 여기 있네요. 좋습니다. 꺼내주고 이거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먼저 컴프레서에다가 집어넣어서 플레이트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고요. 포일을 만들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분명히 세팅을 해놨을 텐데 찾아야겠네요. 여긴가요? 여기인 것 같네요. 아니고요. <laughs> 잠깐만, 어딜까? 있긴 있을 텐데. 여기는 컴프레서고, 여긴가요? 아, 여기네요. 좋습니다. 포일 조금씩 다 들어가 있긴 하네. 좋아요. 여기 안 들어가 있네요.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이제 platinum foil도 만들 수 있도록 되었고요. 이제 ZPM emitter 하나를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하나만 우선적으로 좀 만들어라고 시켜볼까요? 그것도 안 되나요? <laughs> 잠깐만, 에폭시 레진바가 하나도 없는 거는 일단은 여기를 지금 채우고 있기 때문인데, 일단은 에폭시 레진바가 좀 생기면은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기다리기 좀 뭐해가지고 일단은 레시피를 좀 바꿨습니다. 원래는 에폭시 바를 가지고 에폭시 펄프 맞나요? 에폭시 레진 펄프를 만드는 걸로 했었는데, 일단은 이 에폭시 레진 시트를 가지고 에폭시 레진 펄프를 만들 수 있도록 조금 레시피를 좀 바꿨습니다. <laughs> 좋아요. 이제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ZPM 검색을 하고요. 얘를 4개를 만들어야 되는 거였으니까 4개 만들고 시작을 눌러야 되는데 또 뭐가 부족한가요? 이건 뭐 계속 부족한 것들이 하나씩 튀어나오네요. 일단은 오스뮴 로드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스뮴 로드도 <laughs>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죠. 잠깐만. 자, 일단은 오스뮴 로드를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. 우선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라스에다가 놓고 좋아요. 그 다음에 아마 이쪽이 뽑는 걸 거예요. <laughs> 이거 거의 다 가득가득 차 있네요. 여기도. 좋아요. 맨 앞에다가 넣으면 안 되겠구나. 여기다가 놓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드디어 ZPM 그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Emitter. 일단은 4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시작을 누르면 이제 만들어 줄 겁니다. 굉장히 복잡한 공정을 <laughs> 손가락 하나로 만드는 게 편하긴 한데 <laughs> 중간중간 굉장히 많은 공정을 거쳐야 되네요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고 필요한 것들이 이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죠. 일단 만들어 놓은 거 tungsten carbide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좀 꺼내주도록 할까요? TUNG, tungsten carbide, heavy plating이 만들어라고 했었는데 지금 crystal matrix heavy plating을 만드느라 좀 걸려 있나 보군요. 지금 어디서 만들고 있는 거야 근데? <laughs> 아, 두 번째에서 만들고 있죠. 얘 만드는데 잠깐만요. 안 만들어지는 걸 보니까, 아, 이게 그렇군요. 굉장히 높은 녀석을 써야 되는군요. ZPM이 필요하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럼 여기 컴프레서를 좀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혹시 예전에 어디 쓰지 않았나요? 그 Draconic Heavy Plating 만들 때도 ZPM이 필요했었던 것 같은데, 그렇다면은 요거 만들어진 게 어딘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을 겁니다. 어디쯤 있을까요? 이 녀석이 무늬가 있는 거 보니까 이 녀석 ZPM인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. ZPM. 좋아요. CEF도 ZPM이 있고 그 다음에 컴프레서도 ZPM이 있네요. 좋아요. 일단은 요거 가지고 가서 그럼 사용하도록 합시다. 여기에 들어있던 패턴도 떼가지고 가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. 어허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 녀석을 좀 떼고요. <laughs> 가운데 얘만 ZPM으로 덩그러니 들어있는 거는 조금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별 수 없죠. 요거 떼고 얘도 제거를 시켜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그 다음에 얘는 ZPM으로 일단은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설치를 하고요. 이 위쪽으로 일단 꺼낼 수 있도록 하고 컴프레서도 설치를 하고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요 녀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우클릭. 응? 뭐야? 왜 알아서 돼 있는 거야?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. 그 다음에 꺼낼 수 있도록 하면은 알아서 나왔을 거고요. 좋아요. 그 다음에 이 녀석 crystal matrix plate를 집어넣으면은 얘도 만들어주게 될 거예요. 아마도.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만들게 시켜놓고요. 또 다른 작업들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. 좋습니다. 자, 우선은 만들어진 tungsten carbide, heavy plating, 뭐야, 저기요? <laughs> 어디로 뱉었나요? 아, 이쪽으로 갔네요. 좋습니다. 얘를 다시 바꿔야겠군요. 분명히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건가요? <laughs> 그러면 이제 원래대로 나가야 될 곳으로 잘 나갔을 것 같고요. 얘 같은 경우는 빼주도록 합시다. 세팅이 잘못돼 있었네요. 좋아요. 이렇게 해주은 다음에 얘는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Awakened Draconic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려나? 아, 밑에다가 넣어야겠죠. 아무래도. 이런 종류들은 거의 아마 이쪽으로 넣어야 될 거예요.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좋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을 좀 보도록 하죠. <laughs> 자, 우선은 이거 말고 여기 들어가는 재료들부터 하나씩 조금 차근차근 꺼내 보도록 합시다. 우선 필요한 게 naquadah 케이블 곱하기 2짜리 얘가 좀 필요한데, 우선은 와이어를 2레벨을 이걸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한 다음에요. 저걸 이제 가져다가 사는 게 아무래도 좀 더 좋겠죠. 좋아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, 이거는 조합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이걸 바꿔주고요. 좋습니다. 다음에 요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얘를 이제 요걸로, 아이, <laughs> 좋아요. 자, 요거를 한번 만들어서 요렇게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줄 건데 서킷은 빼야겠죠. 좋아요. 요렇게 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집어 넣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가서 여기다가 넣어줘야겠죠. 좋습니다. 어디가 좀 한가할까요? <laughs> 다 비슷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데나 넣도록 하죠. 좋아요. 이렇게 해주고 이제 필요한 재료들을 꺼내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오스뮴 케이블이 두 세트가 필요했었고요. 세트, 그 다음에 아이, 귀찮다. 요거 하나 빼놔야지. <laughs> 그 다음에 Awaked Draconic Plate가 8개가 필요한가요? 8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는 이 naquadah 케이블이 2개가, 6개가 들어가고요. <laughs> Naquadah 케이블이 6개. 좋아요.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Emitter가 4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Tritanium 잠깐만. 뭐 다른 거는 다 그렇다 치고 <laughs> Tritanium frame이 일단은 만들 수 있도록 패턴은 있는데 트리타니움 자체가 없는데요. <laughs> 트리타니움이 없네요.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죠? 그래서 가루를 만들면 되는 게 아니라 얘를 액체로 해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, 아, 티타늄이랑 duranium을 넣어줘야 되는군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저기 fusion reactor를 작동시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그럼 다른 재료들만 우선 조금 준비를 좀 해놓고요. 그 다음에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 프레임 만드는데 1번이 들어가는데 1번이 들어가는 다른 녀석은 잉? 잉? 없나요? <laughs> 없나요? 아, 1번이 들어가는 다른 녀석은 없나 보군요. 허허. 아, 이 프레임 만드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. 좋아요. 그러면은 여기를 최초로 이렇게 합시다. 다음에 이거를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연결시키면 되겠죠? 이걸 최초로 이렇게 쓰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. 자, 요거는 다음 시간에 트리타니움 이제 계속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고요. 지금 당장은 트리타니움 <laughs> 안 될 것 같고, 그 나머지 종류는 다 준비가 됐나요? Ender Star, STAR, Ender Star 같은 경우에는 만들 수가 있도록 세팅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만들 수가 있고요. 좋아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 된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그러면은 나머지 것들도 일단은 자동화만 좀 다 해놓고 다음 시간에 요거 이제 구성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이거 포함이겠죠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Advanced Quantum Chest 얘 세팅을 할 차례인데 아마 얘는 다 대부분이 조합이겠죠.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주고요. 어허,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HV는 충분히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이 HV 이 field generator도 아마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되어 있을 겁니다. Steel plate도 마찬가지로 좋아요. 그러면은 얘만 집어넣어 주면은 자동으로 뽑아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일단 만들어 봅시다. Advanced Quantum Chest, QUA Quantum Chest Advanced. 좋아요. 이거를 4개가 필요했었죠. 4개 만들으라고 시키면은 아주 잘 만들어 주네요. 좋습니다. 자, 요걸 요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. 나머지 것들이 대부분 이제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, 이 warp core랑 warp controller 정도는 지금 만들 수 있나? 한번 확인이나 해볼까요? <laughs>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그리 어렵진 않아요. 근데 아마 이 밑에 있는 녀석 있잖아요. Warp controller. 뭐야, 얘도 별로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잖아. <laughs> 자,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다 해주고요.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이 스크린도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고, 스크린 없었죠? 다행입니다. <laughs> 있는 건 만든 줄 알고. 좋아요. 얘네들은 이제 다 그냥 조합법이기 때문에 분자조합기 안에다가 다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. 분자조합기가 확실히 확장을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<laughs> 그득그득 차있네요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WAR warp controller를 일단은 하나 더 만들어 보고요. 잘 만들어지네요. Warp core도 일단 두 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아, 루미늄 블록도 없고요. 티타늄 블록도 없고요. Nether star 블록도 없는데 요것들은 솔직히 다 만들 수 있는 건데 등록을 안 해놨을 뿐이긴 하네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루미늄 블록도 등록을 시키고요. 그 다음에 티타늄 블록도 등록을 시키면 되는 거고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뭐야, 안에 들어가는 거 다 없는 거였잖아. Nether star 블록도 등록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. 아유. 일단은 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까 딱 봐도 좀 자리가 부족했긴 했는데 자리가 있긴 있으니까 다 이렇게 넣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녀석도 만들고 트리타니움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분자조합기도 확장을 좀 시켜야 될 것 같네요. 자, 좋습니다. 일단은 아까 만들던 거 만들어 보고요. 얘 두 개였나요? 이렇게 해서 일단 제작을 시키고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 녀석 field generator ZPM 정도 남았고 나머지는 요거 한꺼번에 다 합쳐서 이제 만드는 거 정도가 좀 남은 것 같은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좀 해보기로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분자조합기도 좀 많이 늘려야겠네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요 녀석 Tier 8 마이크로, 그냥 miner라고 합시다. <laughs> Tier 8 micro miner 요거 만드는데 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 ZPM generator가 만드는데 굉장히 좀 복잡해서 요거 세팅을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!